팔공산 출발합니다. 여기가 헬기장일 것 같아요. 여기가 정상. 갑자기 내리막길이 이러면 안 되는데. 핸드폰 고도는 현재 고도 1010m, 시계 고도는 1057. 산행 시작한 지 딱 30분.
그래서 얘도 들어왔는데 얘는 걸쳐 들어왔고
여기 띄우면 때는 뭐야, 네, 불편했었는데 확실히 우리한테는 한국 사람 체질은 딱 small이야.
막 처지지. 딱 달라붙어. 이게 우리가 딱 경계야. 아, 이런 거 찍어가지고 유튜브에 언제 된다.
아니, 11,000명 돼도 뭐야 죽어.
정상이 바로 눈앞이네. 정상 800m, 헬기장은 500m. 여기까지 45분 산행했습니다.
야, 미세먼지가 꽉 껴있다. 저게 정상이네. 자, 여기까지 주차장에서 딱 1시간.
진짜 많이 걸더라.
형, 그 테이블은 몇 년 된 거요?
뭐 비슷하지 않을까?
10년은 된 것 같은데?
요즘은 이제 집에다 놓고 그냥 맥주 혼자 한 잔 먹을 때 이런 데 쓰지.
뭐 지금 뭐 찍고 있는 거야? 그걸 뭐 조립하는 걸 뭐하러 찍어?
아이, 그런 거 찍지 마.
그래, 간지 또.
난 싫어. 그리고 나한테 출연료 주고 찍어. 공짜로 찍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러는 거 아니야.
어?
아, 사람들이 돈에 너무 집착을, <laughs> 너무 집착한다.
그래, 돈에 환장했어. 왜? 왜, 나도 돈에 환장해서 그래.
아니.
이게 숭어라고요?
참숭어가 지금 겨울에 맛있을 때거든.
뜨거워, 씨.
엄청 와, 엄청. 이게 비었으면 우리 <laughs>
정상에서 현재 시간 9시 5분 전 자고개 쪽으로 하산합니다. 정상에서 합미산성 쪽으로 내려오면 자고개 쪽으로 하산을 하게 됩니다.
아, 좋네.
편백나무다.
그냥 단순히 용기 정당짜리 같아.
여기만 편백나무가 심어져 있네.
300이야?
합미산성 금평마을. 이쪽 금평마을도 길이 선명하네. 이쪽은 자고개.
저분들은 금평에서 왔네. 여기서 없는 거 보니까.
우리는 자고개 쪽으로 내려갑니다.
일로 가면 어떻게 가? 그냥 지나가는 거야?
우회겠지.
아, 그래?
이왕 가는 거 산성 요 얼마나 높이가 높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내려가는 건데 요 우회길이 있다고 해서 산성으로 가자고 했습니다. 네. <laughs> 올라와봤자 길은 별로 안 좋고
좋은 길로 가자.
좋은 길로 다시 내려갑니다. 산성 이게 다네.
야, 근데 싼 게 안에다가 작은 돌, 밖에다 큰 돌이야.
무너져 내리고.
아까 그 길로 왔으면 산성 안을 지나서 내려오는 거구만.
형 어디로 내려왔어?
우리 저쪽 아니야? 저기 저기? 다시 한번 봐봐.
그 편백나무 숲이요.
아니 그러니까 저쪽 아니냐고.
운동은 힘들어야 되는 것이요.
야, 근데 진짜 잘 살았다.
진짜 존경스럽다, 그지?
예.
옛날에 저거 까가지고 어떻게 해놨냐고.
저 밑에는 뭐로 받쳐놨네? 허물어졌나?
우리가 온 우회길은 산성을 돌아가는 길이고, 산성을 돌아서 편백나무 숲 쪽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 다시 저 언덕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내려갑니다. 저번에 와서 보니까 산성 쪽으로 가면 안 되고요. 시그널은 있지만 왼쪽 길로 가야 됩니다. 이쪽으로 가면 산성이 훼손될까봐 보호하려고 우회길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산성 쪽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우회길로 가십시오. 산성을 내려오니까 갑자기 벌목지대가 나옵니다. 벌목지대 아래가 도로입니다. 자고개 300m 다 왔습니다.